아는 형님이 저기 내려오면서 깜빡 졸았다 하더라고요. 저기 졸아보면 큰일 나거든요. 바로 딱 내려오면 좌측 커브가 세가지고. 안녕하세요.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11월 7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시계는 아침 8시 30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 지금 경주 휴게소 와 있습니다. 어저께 동대문 장찜 싣고 내려와 가지고 장찜을 어저께 작업 끝나고 나니까 12시 한 반 정도 됐더라고요. 밤 12시. 그래가지고 거기서 계속 내려오다가 계산 휴게소 와서 좀 세면 좀 하고 좀 쉬었다가 경주 휴게소 여기 오니까 5시 거의 다 돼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잤습니다. 자고 이제 일어나서 정신 좀 차리고 복덩이 유리도 좀 닦아놓고 이제 아침을 좀 먹고 가려고 영상을 열었습니다. 자, 여러분, 경주 휴게소 여기 주유소 앞인데요. 이제 날이 맑아져 가지고 복덩이도 깨끗합니다. <laughs> 자, 경주 휴게소 저 가서 저 착한 된장찌개 하나 먹고 내려가겠습니다. 오전 중으로 하차하면 되니까요. 아, 날이 좋아 놓으니까 구름하고 view가 참 좋네요. 저 아래 주차장에 새벽에 오니까 차 댈 데 없어 갖고 쭉 빼가 대놨는데 차 다 나갔네. 다 나갔어. 차 몇 대 없어요. 착한 된장찌개. 아, 요거 버섯 된장찌개 요거.
IC 리더기에 카드를 삽입해 주세요.
6,500원. 기다리는 동안 카드 충전도 좀 시키고.
금액을 눌러주십시오.
5만원, 6만원 시켜야 되겠네.
금액을 눌러주십시오. 카드를 화살표 방향.
6만원, 6만원 충전시켰어. 밥 나왔어. 밥 나왔어요.
이거 물을 좀 타야 돼. 물을 좀 타야 안 짜봐. 아유, 짜봐가지고 물을 좀 타겠습니다. 물을 타가 왔어요. 아, 물을 안 타면 짭더라고요. 자, 된장찌개, 착한 된장찌개 맛있게 먹겠습니다. 옥동아, 밥 한 그릇 먹고 왔다. 또 슬슬 출발해 가봐야지. <laughs> 밤에 달려온다고 고생했다. 자, 도착지까지 75km, 1시간 8분 걸린다네요. 지금 시계는 9시 2분입니다. 자, 이제 사부드 국제 여객터미널까지 고 하겠습니다. 논스톱으로. 여기는 경주 휴게소입니다. 아이고, 어저께 <clears throat> 동대문 작업하는데 계속 비가 막 쏟아졌다가 그쳤다 하더라고요. 밤에도 계속 비가 오더라고요. 그 문경 휴게소 지나니까 그때부터 이제 비가 안 오고 길이 말랐더라고요. 이제 오늘부터는 며칠 동안 날씨가 좋다 하던데, 오늘 날씨가 되게 좀 춥다 했는데 그렇게 여기는 뭐 기온이 많이 안 내려갔습니다. 지금 13도입니다. 자, 경부고속도로 하행선 본선 진입합니다. 네, 쭉쭉쭉 달려서 통도사 휴게소도 지나고요. <clears throat> 지금 여기는 내원사 들어가는 고가, 저 앞에 보이는 고가가 내원사 들어가는 고가입니다. <clears throat> 양산, 이 앞에 고가도로, 이 고가 있죠, 이거. 이게 쭉 좌측으로 저렇게 쭉 들어가면 저 계곡 안쪽으로 내원사 계곡, 우리 부산 경남에서는 여름 피서지로 알아주는 내원사 계곡이죠.
참 요즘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가는가 안 가는가 모르겠는데, 옛날에 우리 젊었을 때는 여름 되면은 저기가 완전히 피서 1번지입니다. 피서 1번지. 그리고 데이트 코스도 저쪽으로 잡고 그랬죠. 지금은 뭐 좋은 계곡들도 많고 요즘은 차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차 타고 멀리도 나가고 하는데, 참 옛날에는 내원사 계곡 하면 알아줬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laughs> 여기는 양산 석계라고 버스 정류장도 있고, 옛날에는 기사식당에 밥 먹으러도 많이 가고 그랬었는데, 좌측에 여기 전부 산이고 그랬는데 여기도 발전이 지금 되고 있어요. 아파트도 막 짓고 있고, 저 산 중턱에 공단이 들어서 가지고 상당히 지금 여기도 발전이 많이 됐네요. 참 옛날에 시골 산촌 마을이었었는데, 남양산 있는 쪽에 사고가 발생했던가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남양산 쪽으로 빠지는 차들이 3km 정체한다고 나왔는데 여기서부터 밀리네요. 아, 많이 밀리네. 남양산 있는 쪽에 어디 사고가 좀 아침에 크게 났었는 모양이에요. 사고 처리는 완료됐다고 뜨더라고요. 많이 밀리죠. 여기 대동 쪽으로, 김해 대동 쪽으로 빠지는 차들이에요. 저는 부산 톨게이트로 나가니까 직진해도 되니까 2차선 타고 갑니다. 이 컨테이너 차들도 신항 쪽으로 가는 차들이 많기 때문에 컨테이너 차들도 많고요. 상당히 많이 밀렸군요. 사고가 좀 크게 났던 모양이구나. 그리고 지금 시간이 참, 저 차들이 지금 바쁠 시간이거든. 이제 저 2차선에서 3차선 긴기되는 차들이 앞에 막히기 때문에 여기는 비켜가야 돼요. 잘못하면 급정거하면은 사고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양산 분기점, 저 우측으로 대동 쪽으로 빠지는 차들이 저렇게 많이 밀립니다. 오늘 날씨는 너무 좋아가지고 view는 깔끔하네요. 양산 고바이 올라왔습니다. <laughs> 양산 고바이, 여기서부터는 부산광역시입니다. 부산광역시 아시안 하이웨이 간판 보이시죠? 여기 일본, 중국까지 바로 부산에서 일본, 중국까지 연결시킨 그런 참 방대한 꿈을 안고 고속도로 이름을 만들어 놨는데 북한이 길을 열어주지 않으니까 갈 수가 있나. 아유, 참. 부산 톨게이트 입성. 긴 여정을 달려왔습니다. 복덩이와 저의 나와바리, 우리 동네 구서 IC, 우리 동네입니다. 우리 동네. 여기가 우리 동네입니다.
시속 80km 연속 단속 구간.
여기도 무슨 공사하네. 표지판 부착 공사하는군요. 모룬 터널 가기 전에. 여기도 조경이 참 멋있어요. 여기도 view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조경이 참 멋있어요.
출근 시간 정체 차량이 아직도 밀리나? 지금 시계가 9시 55분, 9시 55분인데 출근 시간은 끝났는데 교통량이 좀 많은가 봐요. 여기 원동 IC 앞인데 차가 밀리네요. 예, 밀리는 구간 뚫고 문현동 입성 60km 단속 카메라 있어요.
1km 앞 충장 구간에서
아, 여기 제 전에
차량입니다.
아는 형님이
직진하십시오.
저기 내려오면서 깜빡 졸았다 하더라고요. 저기 졸아보면 큰일 나거든요. 바로 딱 내려오면 좌측 커브가 세가지고 큰일 날 뻔했다면서 그러더라고요. 장거리 트럭 일이
충장 구간에서
이 몸이 피곤하고 하면은
차량입니다. 오른쪽 고속도로 직진하십시오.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어서 480m 앞
이런 커브길에서 졸아버리면은 그냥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냥. 그래서 항상 그 몸 관리를 잘 해야 돼요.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무리하면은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한계가 있잖아요. 몸이라는 게.
이어서 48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무리하면은 항상 졸음운전도 하게 되고 그렇더라고요. 열악한 환경이다 보니까 또 일이 있으면은 안 할 수도 없고, 그죠? 아휴, 참. 그래서 미국 같은 데는
300m 앞
24시간 중에 12시간, 12시간인가? 그걸 운행하게 딱 그 법적으로 만들어 놔 가지고 모니터가 딱 모니터가 있어 가지고 그걸 위반하면은 정지를 내린대요.
잠시 후 왼쪽
그 미국에도 옛날에는 엄청 졸음 대행 사고가 많이 났대요. 미국에도. 막 며칠씩 달리니까 막 잠 안 자고 막 달릴 거 아니에요.
300m 앞 우도 사거리에서 차량입니다.
대륙을 막 횡단하니까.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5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 놓으니까 참 좋더라고요.
3차로를 이용하세요.
딱 기사분들이 자기 알아서 시간을 맞춰가지고 어디 휴게소 가서 딱 자고 몇 시에 일어나서 딱 운행하고 그게 딱 통밥이 나오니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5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래 해야 되는데 지금 그리 해버리면은 벌이가 안 될 거예요.
목적지가 있습니다.
벌이가. 우리나라는 그 운임 체계가 안 돼 있어 가지고
현재 주행거리는 충장 구간.
그거를 국토부나 이런 데서 그런 거를 연구를 해가지고 하면은 사고를 많이 줄일 수가 있을 건데 그걸 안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꼭 대형 사고가 나면은 이제 막 그거 한다고 또 뭐 하다가 말고 그런 식이더라고요. 자,
600m 앞에 시속 50km
마리나 G7 저거 보이면 다 온 거죠. <laughs> 카드 뽑고 들어왔습니다. 이제 여기 하차하고 한적한 곳에 대놓고 또 복덩이 휠을 좀 닦고 수출 오다, 수입 오다 기다리겠습니다. 하차하고 바닷가 쪽에 예쁘장하게 대놨습니다. 여기서 이제 복덩이 휠 좀 닦고 대기하겠습니다. 사무실에는 연락해 놨고요. 헤드는 아까 경주 휴게소에서 일찍 일어나 가지고 싹 닦았거든요. 휠만 저거 왁스 걸려 가지고 싹 닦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고속도로 오다가 비가 그쳐 가지고 크게 때가 많이 안 묻었어요. 자, 여기서 휠하고 뒤에 이거 좀 닦고 슬슬 시간을 보내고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앞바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저기가 허치슨 부두입니다. 아, 날이 좋아가지고 view가 끝내주네요. Good! 자, 여러분, 복덩이 휠하고 깨끗이 싹 닦았고요. 거기 바닷가 쪽에 사시 잘라 놓는다고 차를 좀 빼달라 그래가지고 사무실 옆으로 앞쪽으로 당기는데요. 이번 영상도 길어지니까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